예, 두 번째 차량도 역시 SM5, 예, 가성비 좋은 SM5. 제형부터 한번 말씀드리면은요, 이천십이 년식 뉴 SM5 신형 엘이 등급 차량이고요. 지금 등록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했습니다. 어, 지금 키로수는 팔만 킬로. 이 차량도 얼마 안 탔어요. 팔만 킬로 정도, 예, 주행했고요. 공인연비 십이 점 오 킬로미터 나오는, 예, 휘발유 차량입니다. 성능, 예, 올영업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는 운전석 휀다만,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 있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블랙바디인데 그래도 깔끔하게 좀 타신 것 같고요. 전 차주분이 오늘 방송가, 예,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예, 천천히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후, 후기형 모델이라 일단 헤드램프 부분도 이제 블랙 베젤로 해서 깔끔하게 좀 전기형, 전기형 모델보다는 그래도 깔끔하게 지금 헤드램프 쪽도 깨끗하고요. 라제타 뭐 그릴 부분이나 범퍼 쪽, 예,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고요. 여기도 붓터치는 한두 개 있네요. 근데 뭐 전체적인 도장면은, 예, 깔끔하게 보입니다. 휀다 쪽, 예, 살짝, 예, 스크래치 살짝 있네요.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휠 데미지는 가장자리로 살짝 살짝 있네요. 그거는 보여주고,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역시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없고요. 붓터치 하나 살짝 들어가 있고, 저, 운전석 뒷문, 예, 깨끗합니다. 예, 엘이 모델 역시 열선 시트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이렇게 잘 움직이는 모습, 예, 보여집니다. 측면에, 어, 주유구 쪽 휀다 쪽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뒷타이어는 한 삼십오, 사십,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휠 데미지 살짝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후방 감지기 사 구짜리 또 들어가 있고요. 예, 트렁크 공간 그리고 넓게 좀 자리 잡고 있고요. 역시 스페어 타이어 공구 정확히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좀 정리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면 보겠습니다. 휀다 쪽 역시 깨끗하고요. 어, 휠 데미지 조금씩 다 있네요. 조금씩 있는 거 보여지고요. 조수석 뒷문, 앞문까지 어, 깨끗합니다. 전체적인 도장만 깨끗하고 문콕도 뭐 크게 없네요. 휀다까지 붙어진 한 군데 있고, 예, 그 전체적인 도장면은 상당히 깨끗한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뒷자리 앉아서 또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릎 공간 그래도 중형차니까 그래도 충분히 있고요. 천정 부위도 깨끗해요. 지금 사이드 커튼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 사용감 크게 없습니다. 이 차량도 역시 사용감 크게 없이 깨끗이 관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앞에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고요. 지금 정확히 키로수 팔만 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제 상당히 그래도 적게, 예, 주행하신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 예, 센터페시아도 깨끗한데 여기 조금 이렇게 강력 본드 같은 게 붙었었나 봐요. 살짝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지워보려고 지웠는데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여기 이 부분이 살짝 그거는 조금, 예, 참조를 해주셔야 될 것, 될 것 같고요. 예, 퍼퓸 디퓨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씨디 플레이어, 엠피쓰리 지원되는 거, 그리고 공조기 스위치 이쪽에 보통 여기도 많이 다는데 지금 거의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크게, 예, 지워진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기본적으로 이제 엘이면은 전자 파킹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고요. 그래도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한데 블랙박스까지는, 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엘이 모델에, 그러니까 메모리 시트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썬루프만 빠진, 예, 그 정도의, 예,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 R, 예, 넣었을 때 괜찮고요. R 넣었을 때 정확히 홈이, 예, 이쪽에, 예, 카메라 깨끗하게 지금, 예, 잘 비춰집니다. 어차피 뭐 씨브이티 미션이라 살짝 충격음 있는 거고요. 예, 정상적인 거고요. 예, 핸들 유격도 없고 핸들 리모컨, 예, 잘 되고, 예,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킬로미터라 엔진 소음도 크게 없네요. 예. 예, 이천십이 년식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모델 보셨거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에 관리는 그래도 잘 돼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오늘 판매가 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일단은 성능이 올려고 나온 차량입니다. 미세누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타실 때 그렇게 뭐, 뭐 돈 들어갈 건 없을 것 같고, 예, 잘 관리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치고, 예, 또 다음 차량, 예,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